우리 오늘 전도학교 말씀은 베드로전서 2장 9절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 한 절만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우리 전도학교에서 우리 대학생들이 꼭 붙잡아야 될 영적 서밋이 누려야 될 10가지 비밀 같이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왜 많은 렘넌트들이 흔들리느냐? 예, 흔들릴 존재라는 것을 알지 못했기 때문이다 라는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꼭 기억을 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이냐? 왕 같은 제사장이요, 택하신 족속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다 라고 분명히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새 학기가 되고 이제 개학을 해서 여러분들이 대학 현장에 가게 될 것인데, 물론 온라인으로 수업하기 때문에 여러분 캠퍼스를 많이 못 가는 대학생도 있겠지만 대학이라는 현장에서 우리가 반드시 붙잡아야 될 언약입니다. 하나님께 주신 절대적인 언약을 붙잡아야 됩니다. 그게 바로 오직이라는 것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언약은 분명하지만 이 그리스도가 나에게 오직이라는 답으로 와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이 대학 현장에서 속지 않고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아마 여러분에게 많은 유혹이 있을 겁니다. 대학이라는 현장에서 많은 갈등도 오게 될 것입니다. 렘넌트 7명은 이거 붙잡고 흔들리지 않았죠. 여러분이 꼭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 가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유일성의 언약을 붙잡아야 됩니다. 이 유일성의 비밀은요, 이 언약을 붙잡고 현장에 가면 현장에 답이 보인다는 거죠.
문제가 정확하게 보이고 답도 정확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진짜 여기에 필요한 것이, 이 현장에 필요한 것이 하나님의 나라구나 라는 답을 갖게 된다는 거예요. 이 답을 가지고 여러분이 대학 캠퍼스로 가야 됩니다. 유일성의 언약을 붙잡아라. 렘넌트는 이 언약 붙잡고 현장에서 아무것도 핑계하지 않았습니다. 이걸 붙잡으면 핑계가 없다. 렘넌트 7명은 감사했죠. 어떤 환경과 문제가 와도 하나님 앞에 감사했습니다. 자, 그러면 재창조의 축복을 여러분이 누리게 됩니다. 이 재창조의 축복이라는 것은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작은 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대단한 능력과 뭔가 막 전문성을 다 갖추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다 할지라도 여러분 가지고 있는 이 작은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그게 하나님의 성령의 비밀입니다. 세상이 절대 모르는 거죠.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 주신 이 절대적인 언약 여러분이 꼭 붙잡아야 됩니다. 이게 바로 138입니다. 사실 이 언약 안에 이 하나님의 모든 축복이 다 있는 거예요. 이 확신 가지고 여러분이 대학 현장에서 뭘 누려야 되느냐? 영적 서밋의 축복을 누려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 우리에게 어떤 응답을 주시는가? 10가지 비밀을 찾아내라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이번 대학, 이번 학기 여러분 현장에서 꼭 이 축복을 찾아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 언약 가지고 가는 렘넌트에게 하나님은 어떤 응답을 주시는가? 첫 번째가 독립입니다. 이 말은 그 누구의 도움도 필요하지 않다는 거죠. 여러분에게 어떤 배경도 없어도, 배경이 없어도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왜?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외로운 쪽으로, 이 외로운 데로 하나님이 보내시기도 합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이 속에 하나님의 중요한 축복, 이 보화를 예비해 놓으셨다 그랬습니다. 여러분이 꼭 확인해야 됩니다. 언약 가지고 있다면 상관이 없습니다. 그죠? 여러분이 스스로 서게 됩니다. 이 언약 가지고 여러분이 스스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자리에 들어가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보이는 게 있다 그랬습니다. 그게 바로 영적인 사실이다. 우리는 당연히 현실을 봐야 됩니다. 그리고 사실도 봐야 됩니다. 진실도 봐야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렘넌트에게 이 영적 사실을 보여주기를 원하십니다. 이 렘넌트가 영적 사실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축복을 사실적으로 누리게 되죠. 어떤 문제가 와도 괜찮다고 그랬죠. 이 렘넌트가 누려야 될 두 번째 비밀은 영적 사실을 보는 것입니다. 이게 도리어 문제 속에서, 또 여러분 어려움 속에서, 또 여러분 현장에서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비밀입니다. 렘넌트 7명은 분명히 영적 사실을 봤습니다. 세 번째, 이것을 보고 나면 자, 우리의 생각이 이제 달라집니다. 역발상 그랬는데 모든 사람들이 가는 길이 있습니다. 근데 진짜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답은 반대쪽에 있다 그랬죠? 반대쪽. 사람들이 가는 반대쪽에 있다 그랬습니다. 렘넌트 7명이 가는 길을 보면 다른 사람들이 가지 않는 반대쪽으로 갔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은 렘넌트를 이쪽으로 보내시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이 다윗을 봐도요, 이 Remnant 7명 가운데 다윗을 보면 이 다윗도 그랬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골리앗 앞에 가지 않았는데 다윗은 골리앗 앞에 섰습니다. 그게 다윗에게는 큰 응답과 축복의 발판이었습니다. 생각이 다른 거죠. 자, 그러면 네 번째로 어떤 응답이 오는가? 시너지가 온다 그랬습니다. 자, Remnant는 분명히 문제가 오는데 여기에 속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축복 속에 있으면 문제 속에서 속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이 가는 현장에, Remnant 가는 현장에 사람들이 살아납니다. 요셉 가는 현장이 살아났고, 다윗 가는 현장이 살아났고, 다니엘이 가는 현장에 사람들이 살아났습니다. 시너지의 응답이 옵니다. Remnant 주인은요, 다 살아나요. 다 살려요. 자, 다섯 번째 오는 비밀이 뭐냐? 이제 위기를 만나게 되는데, 이 위기를 만났을 때 Remnant는 다른 눈을 가지고 봤습니다. 그리고 Remnant는요, 이 위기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요셉이 억울했지만 감옥으로 들어갔습니다. 다니엘도 위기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언약 붙잡은 Remnant가 위기 속에 들어갔는데 거기에 하나님은 중요한 답을 주셨습니다. 죽는 것처럼 보이는데 죽는 게 아니었습니다. 이게 도리어 하나님의 큰 언약을 성취하는 축복의 비밀이었던 거죠. 자, 여섯 번째 비밀이 뭐냐? 이 응답을 받고 나면 경쟁할 자가 없다 그랬죠. 무경쟁.
렘넌트에게는 경쟁자가 없다고 했습니다. 이 응답 속에 들어가면 여러분하고 경쟁할 경쟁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렘넌트는 싸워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싸우지 않고 이긴다 그랬습니다. 멋있는 축복이죠. 요셉과 Remnant, 7명의 Remnant들이 막 싸워서 이긴 게 아니라 싸우지 않고 이겼습니다. 여러분도 그 축복을 현장에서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재창조의 축복을 예비해놓고 여러분 기다리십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응답은요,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응답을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자, 이 말은 사람이 부인할 수 없는 성령의 역사, 하나님의 능력 역사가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열심히 해서 이기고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죠. 이게 재창조죠. 자, 그 다음 여덟 번째 오는 응답이 뭐냐? 이제 서밋에 서게 됩니다. 자, 이것은 하나님의 목표입니다. 하나님의 목표는 여러분이 응답받고 막 축복을 받는 게 아니라 이 서밋의 자리가 바로 하나님의 목표입니다. Remnant가 받아야 될 가장 중요한 축복, 하나님의 목표는요, 하나님이 Remnant를 서밋의 자리에 세우는 거예요. 자, 여러분이 나는 기능도 없고 전문성도 없고 가진 것도 없는데요. 예. 여러분이 세상에서 최고가 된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이 영적 서밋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기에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영적 서밋 속에 들어가면 기능의 서밋, 문화 서밋, 이 축복이 따라오는 거예요. 아홉 번째, 노바디의 축복이 옵니다. 하나님은 Remnant를 어디로 보내시느냐? 사막으로, 광야로, 노예로, 아무도 가지 않는 곳으로. 다시 말하면 아무도 갈 수 없는 곳으로. 이거 Remnant만 갈 수 있는 곳이거든요. Remnant만 살아남을 수 있는 곳. 보통 사람은 가면 죽어요. Remnant만 갈 수 있는 곳. 하나님은 이 현장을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여러분은 여기에 주역입니다. 이 사막과 광야와 노예 현장의 주역입니다. 다른 사람은 거기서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은 Remnant는, 그죠? 이 현장이 바로 여기에 주역이면서도 여기가 바로 이 현장이 플랫폼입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은 많은 축복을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10번째, 여러분 찾아야 될 비밀이 뭐냐? 절대 하나님의 계획을 찾아라. 어떤 문제를 만나든지 여러분이 모든 일 속에 질문을 던지라고 했습니다. 무슨 질문이냐? 하나님, 정말 하나님께서 왜 이를 허락하셨습니까? 여기에 하나님의 절대적인 계획이 뭡니까? 이 질문을 여러분의 모든 일에 던져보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지금 영적 서밋의 축복을 누리는 Remnant가 받아야 될 10가지 비밀, 찾아내야 될 10가지 비밀. 여러분이 곰곰이 한번 여러분 현장을 두고 이 10가지 비밀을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현장에서 한번 적용을 해보세요. 첫 번째, 독립, 영적 사실, 역발상, 시너지, 위기, 무경쟁, 재창조, 서밋, 노바디, 절대. 좀 많긴 한데 여러분들이 현장 속에서, 문제 속에서, 그 현장에서 한번 이 10가지를 좀 깊이 묵상하는 시간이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매일마다 잠깐씩이라도 이걸 생각하면서 내가 영적 서밋으로서, Remnant로서 어떻게 축복을 누릴 것인가, 어떻게 현장에서 응답을 찾아낼 것인가, 여러분이 조금 고민하고 기도하는 이런 시간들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현장에서는 기도의 서밋으로 써야 됩니다. 자, 기도의 축복을 여러분이 누리려면 몇 가지 먼저 생각해야 될 게 있습니다. 응답보다 영적 상태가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막 응답이 하나님 응답을 받고 안 받고 있고 없고에 많은 관심을 가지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영적인 상태입니다. 영적 상태란 말은요, 내가 기도할 수 있는 이 신분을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 자녀의 신분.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 이게 이 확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문제 속에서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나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자격이 있어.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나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시고 들으셔. 이 확신이 영적 상태예요. 어떤 문제를 가지고도 괜찮습니다. 왜? 내가 이 하나님 안에 있다면, 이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여러분 어떤 문제를 가지고도 하나님께 나갈 수 있습니다. 이 영적 상태를 유지하는 게 중요해요. 이 확신 가지고 있는 게 중요해요. 문제는 와 있어도 괜찮아요. 문제 없는 사람 없으니까. 여러분이 아이고 내가 기도한다고 되나? 그럼 끝입니다. 여러분은 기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하기만 하면 하나님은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두 번째 기도 응답에서 여러분이 기도 제목보다도 더 중요한 게 뭐냐? 누림입니다. 많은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께 막 기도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 자체를 누리는 겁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내 안에 계심을 확신하는 겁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지금 성령으로 나와 함께 계셔. 이것 자체를 누리는 기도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 있지요? 이 언약을 누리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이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 고백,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 성령의 비밀을 가지고 여러분이 확신하고 누리는 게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부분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축복을 먼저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속에서 나오는 것이 바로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의 기도 제목을 주십니다. 세 번째, 여러분이 많은 일을 해야 되겠지만 일보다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는 게 더 중요합니다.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 어떻게 응답받을 것인가, 많은 것들이 있겠지만, 그죠? 아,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구나. 하나님께서 언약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성취하시는 거구나. 뭘 가지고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역사로. 이것을 여러분이 보는 것이 여러분이 열심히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 학교 현장에서, 또 여러분의 사역하는 사회 현장에서 내가 많은 일을 열심히 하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나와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는 것을 보는 것이 기도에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 이걸 가지고 여러분 이번 학기에 기도의 서밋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 학기가 시작되어졌습니다. 우리 모든 대학 렘넌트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언약을 가지고 영적 서밋의 자리에 서게 하시며 기도의 비밀로 현장에서 모든 사람을 살리고 현장을 살릴 주역으로 하나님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